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중점 소식을 전하고 더 나은 지방자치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방자치 1번지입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지난 13일 이틀간의 일정으로 전라북도를 방문했는데요. 안 대표는 SOC 예산 삭감에 따른 전북 홀대론을 제기하면서 전북 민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신다혜 기자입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13일 미완의 과제, 전북의 아픔을 풀어내고 전북의 미래를 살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안철수 대표는 이날 전북도청에서 열린 전북현장 최고위원회를 통해 전북 현안 지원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안철수 대표는 대선을 거치며 전북은 군산조선소가 다시 가동되고 새만금 개발 속도를 높여 지역 발전의 도약을 맞게 되리라고 큰 꿈을 꿨다며 그러나 군산조선소는 폐쇄됐고 새만금과 잼버리 관련 핵심 SOC 예산은 삭감되고 농업 예산은 외면당했다고 정부에 날을 세웠습니다.
군산조선소 재가동, 정부의 결단 이끌어내겠습니다. 얼마 전 러시아는 유조선 15척을 한국에서 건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물량 중 일부만이라도 군산조선소에 배정하면 재가동될 수 있습니다.
또 전통산업을 넘어 4차 산업혁명과 연계, 신산업으로 성장할 새로운 성장 동력인 농업에 투자해야 한다며 농업 예산을 확충하고 지지부진한 상생협력기금을 채워내는 길을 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새만금 시대의 비전을 지켜내겠습니다. 무능한 재정 설계 때문에 새만금 시대의 비전이 희생당해서는 안 됩니다. 잼버리 성공의 길이 끊어져서는 안 됩니다. 핵심 SOC 예산 국민의당이 지켜내겠습니다.
한편 안철수 대표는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 표결 이후 비난 공세에 대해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의 행태가 금도를 넘었다며 청와대의 도를 넘은 국회 공격에 대해 문재인 대통령이 사과하라고 요구했습니다. K-LAN 신다혜입니다.
지난 8일 생활 폐기물 수지분반 용역업체가 고용승계의 권고사항을 이행하지 않았다며 시가 계약 해지하겠다고 발표했었죠. 이와 관련해 업체가 법적 대응 등 강력하게 반발한 바 있었는데요. 서선희 전주시 의원은 업체에 대한 경영권과 인사권 개입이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박성훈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가 사업계획서 승인을 받은 뒤 용역 업무를 이행하는 업체에 계약 위반 사항이나 과업 지시서 위반이 없는데도 사람들을 적시에 고용 승계토록 하는 것은 업체의 경영권, 인사권 침해 아니냐는 추궁이 제기됐습니다. 서선희 전주시의회 의원은 13일 임시회 시정질문에서 간접인력인 반장과 계약기간이 끝난 사람들의 고용승계 요청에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용역업체가 승계 대상이 아니라며 거부하자 시가 지방계약법 등을 위반했다고 말했습니다.
용역 근로자 근로조건 보호 지침은 행정 내부 지침으로 이를 기반으로 과업지시서와 계약서를 작성하고 위반한 사항은 상급 기관에서 시정 권고하고 이에 따라 시는 업체와 용역 계약 변경을 하는 순서를 밟는 게 맞습니다.
서 의원은 지난해 12월 대행업체로부터 인력 및 장비 현황을 포함한 착수계가 제출됐을 때 시가 제시한 과업 지시서를 성실하게 반영하지 않는 점이 있느냐고 반문했습니다.
이번 중앙정부의 시정권고 조치가 적정했다고 보고 있으며 전주시의 업체에 대한 행정명령은 합당했다고 보고 있습니까?
서 의원은 지난해 12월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용역업체 인력 운영 현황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3번 있는데 이를 모두 놓쳤다며 시 행정을 질타했습니다.
고용 승계에 대해서 충실히 이행할 수 있도록 촉구했고 경영권과 인사권에는 저희가 강요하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 우리 시에서는 고용노동부의 고용 승계와 관련해서 용역근로자 보호 지침에 대한 질의를 한 바 기간제 등 고용 형태를 이유로 고용 승계를 하지 않는 것은 보호 지침 위반으로 볼 수 있다는 회신이 있어서 불가피하게 계약 해지 결정 발표를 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시는 지난 8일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용역업체가 고용승계 권고사항을 이행하지 않았다며 계약 해지하겠다고 발표, 관련 업체가 법적 대응 등 강력 반발한 바 있습니다. K-LAN 박성훈입니다.
생활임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서울특별시가 자체적으로 서울 시민의 기본 생활이 가능한 최저임금 수준을 나타내는 건데요. 서울시는 내년 생활임금을 9,211원으로 정하고 2019년까지 10,000원대로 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지난 13일 서울시청에서 열린 2017 서울시 생활임금의 날 행사에서 내년도 생활임금을 발표했습니다. 생활임금 적용 대상은 서울시 및 시투자, 출연기관 직접 고용 근로자, 뉴딜 일자리 사업 참여자 등 민간위탁 근로자를 비롯해 약 1만 명입니다. 이 생활임금을 적용하면 해당 근로자의 내년 월급은 192만 5,099원으로 올해보다 21만 1,926원 오릅니다. 생활임금이 적용되지 않거나 잘못 적용될 경우 생활임금 신고센터로 연락하면 됩니다. 신고가 접수되면 공인노무사가 상담 및 방문조사를 통해 별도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경남시장 군수협의회는 지난 13일 창녕군 동운 힐마루 컨트리클럽 회의실에서 제77차 정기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정기회에서는 전국 경남협의회 주요 추진사항 보고와 안건 심의, 시군 홍보자료 설명 순으로 진행됐으며 회의 후에는 한경호 도지사 권한대행이 참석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이창희 진주시장은 지방 분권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하고 경남 지역 축제 활성화 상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시장군수협의회는 도내 18개 시장군수를 회원으로 지난 1996년부터 시, 군부를 교차해서 분기별로 개최하고 있습니다. 다음 총회는 김해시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전원이 지난 13일 평창올림픽 성공 개최를 기원하며 입장권 구매에 동참했습니다. 민주당 추미애 대표, 우원식 원내대표와 최고위원들은 이날 최문순 강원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평창올림픽 입장권 구매 약정식을 가졌습니다. 약정식을 통해 민주당은 121명 국회의원 전원과 최고위원들이 20만 원씩 총 2,500만 원어치의 입장권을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또 다른 종목에 비해 상대적으로 관심도가 낮은 패럴림픽 개막식, 폐막식과 비인기 종목 티켓 구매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민주당은 오는 25일부터 1박 2일 일정으로 평창 알펜시아에서 열리는 원외 지역위원장 워크숍에서 원외 지역위원장들이 입장권 구매에 동참할 예정입니다. 울산 제조업 혁신과 4차 산업혁명의 선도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토론회장이 열렸습니다. 울산시와 유니스트 세계경제포럼은 지난 13일부터 이틀간 유니스트 대강당에서 제1회 4차 산업혁명 포럼 in 울산을 개최합니다. 4차 산업혁명에 의한 제조혁신이라는 주제로 열린 포럼에서는 세계경제포럼 위원과 스위스, 호주, 멕시코 등 국가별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이날 세계경제포럼 회장 클라우스 슈밥은 이번 포럼의 주요 주제는 제조의 미래인데 대한민국에게는 매우 중요한 의제다며 기술 진보와 더불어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혁명이 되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둘째 날인 오늘은 smart manufacturing의 리더인 독일의 줄케 교수와 스위스 로잔 공대의 키리치스 교수의 특별 강연을 통해 스마트 공장의 미래를 점쳐봅니다. 오늘의 단신 뉴스입니다. 지방자치 인재개발원에서는 지난 12일부터 이틀간 전 시도 및 시군구 자치분권 균형발전 담당 부서장 약 180명을 대상으로 자치분권 균형발전 과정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과정은 새 정부 핵심 과제인 자치분권 균형발전 정책의 방향 제시 및 로드맵 공유로 추진 동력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되는데요. 일선 현장과 자치분권 전문가들의 특강에 이어져 지역 현장에서 관련 정책을 펼쳐나가야 할 공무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토교통부는 터널 조명 기준에 미달해 개선이 필요한 268개 일반 국도 터널에 대해 2019년까지 단계적으로 조명 개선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도상 터널의 대부분인 393곳이 2012년 이전에 건설돼 기존의 밝기 기준으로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이에 국토부는 2019년까지 약 1,763억 원을 투입해 전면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개선되는 터널의 기존 조명 등은 발광 다이오드 제품 등 에너지 고효율 제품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터널 조명 개선이 이루어지면 순간적으로 시야에 장애를 발생시키는 블랙홀, 화이트홀 현상도 대폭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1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